맛있겠다. 친구를 만났었거든요. 안양의 범계역에서 만났는데 맑은 숨이라는 곳이에요. 이렇게 빵들도 여러 가지로 팔고, 저 스콘이랑 제 친구는 지금 바디 챌린지 대회에 앞두고 있어서 그 친구도 다이어트 하는 바람에 눈으로만 이렇게 봤는데 왜 이렇게 탄수화물 밀가루들은 이렇게 맛있어 보이는지. 그 대신에 제가 가져간 프로게이너 단백질 바를 먹었어요, 같이. 그리고 친구랑 저랑 각자 음식 조금씩 싸와서 이렇게 먹었거든요. 감도 먹고 아몬드도 먹고 친구가 싸온 저 꿀고구마도 먹고 또 우리는 또 큰 사이즈로 시켜서 커피를 빅 사이즈로 시켜서 마시고 수다를 떨고 너무 넓고 쾌적하고 너무 좋아서 장시간 동안 우리 수다를 많이 떨었어요. 커피도 리필해서 마시고 즐거운 또 시간이었고 선물도 받았답니다. 친구한테.
여러분, 재료입니다. 쌈 종류 잎이랑 토마토, 가지 구운 거, 빵, 그 다음에 스테이크, 후라이, 까망베르 치즈, 양파예요. 만들어 볼게요. 머스타드 소스 쓸게요.
여러분, 자다 깨서 이게 먹으려고 차리는 이 열성 대단한 것 같아요. 저희 신랑이 저 방에 있기 때문에 좀 조용히 할게요. 좀 쑥스럽기도 하고 저 여자가 아침부터 일어나서 왜 저러나 할까봐 뭐 하나. 저희 신랑은 저 하는 거 잘 몰라요. 그냥 한다고만 했는데 제 구독자도 아니에요. <laughs> 먹어볼게요. 어제 스테이크를 사왔어요. 소고기. 만들어 보려고. 저번에 너무 맛있어가지고.
여러분, 제가 좋아하는 크림. 맛있어. 완전. 소고기는 좀 쓸어서 넣는 게 더 나을 것 같아요. 통으로 넣었더니 이로 끊어내기가 좀 어렵거든요. 근데 훌륭해요. 오늘 이거 견과하고 이거하고 크래미하고 이거하고 먹고서는 또 저는 교회 다녀올게요, 여러분. 즐거운 주말 되시고 또 영상 찍어서 올릴게요. 오늘 좀 초췌하지만 아침부터 새벽 6시부터 먹는 거예요, 지금. 식구들 다 자는데 먹고자 하는 그 의지로 <laughs> 일어났는데 먹고서는 교회 또 다녀올게요, 여러분. 즐거운 주말 되세요. 된장국에 냉이 넣고 연두부 하나, 그 다음에 총각김치, 그 다음에 이건 크래미하고 계란 풀어가지고 지단처럼 해서 먹고요. 이거는 밥이랑 한번 먹어볼게요.